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야외 정원에서 커피를 마시면 어떨까 하는 그런 날씨입니다. 와, 어쩜 세상에. 제가 며칠 공을 들였거든요. 이래저래 정리를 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오셔서 편히 커피를 드셔도 될 만한 그런 공간으로 바뀌었습니다. 다른 거보다요, 그냥 기온이 좋아요. 그냥 <laughs> 밖에 나와 앉아 있어도 땀이 나지 않는 그런 상태고요. 제가 얼마 전에 데리고 왔어요. 그 으아리 자스민이라고. 그리고 또 그 밑에는 아메리칸 블루가 이렇게 아침에 예쁘게 꽃을 피웠습니다. 너무 예뻐서 저 혼자 보기 아까워서 이리 놀러 오시라고 제가 설득을 하고 싶어요. 거기 말고도요, 베고니아도 예쁘게 꽃을 피웠고요. 제가 먼저 핀 아스타 국화도 몇 데리고 왔습니다. 보시면 제가 요즘 열심히 키우는 아이들도 같이 보실 수 있어요. 멍밥풀에서 만나.